여러분은 컴퓨터 책상에 얼마나 오랜 시간 동안 앉아 계시나요? 컴퓨터로 일도 하고 게임이나 영상을 즐기시는 분이라면 꽤나 많은 시간을 의자에 앉아서 보내시고 계실 겁니다. 누워있는 시간 외에 앉아있는 시간이 많은 분들에게 의자는 정말 중요한 요소인데요. 의자가 불편하면 하루가 불편하고 자세도 안 좋아지기 때문이지요. 그래서 오늘은 게이밍 의자를 추천드리지만 꼭 게임 용도로만 사용하기보다 장시간 컴퓨터를 사용하시는 분들이 보셔도 좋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합리적인 소비를 도와드리는 소비고수입니다. 간혹 어떤 피씨방에 가면 의자가 참 편하다는 것을 느낄 때가 있는데요. 피씨방 의자가 편해서 나가고 싶지 않게끔 만들어야 하기에 피씨방 의자는 대부분 좋은 것으로 가져다 놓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피씨방에서 편하게 앉아 게임을 즐기는 듯한 느낌을 경험시켜줄 게이밍 의자 여섯 개를 뽑아봤습니다. 듀오백 게임즈 지원 게이밍 의자. 듀오백이라는 브랜드 이름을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요. 의자하면 떠오르는 국내 브랜드 중에 하나인 듀오백의 게이밍 의자 지원입니다. 레드, 블랙, 아이보리 세 가지 중에서 선택할 수 있으며 백 퍼센트 국내 생산이라 안전하고 신뢰가 가는 의자입니다. 두꺼운 폼을 사용했고 머리와 허리 부분을 지지해주는 cushioning이 따로 되어 있어서 편안함을 주는 의자입니다. 피브이씨 가죽 소재로 되어 있어서 스크래치와 오염에 강하고 관리가 쉽지만 가성비 의자라고 하기에는 다소 비싼 가격대를 형성하고 있습니다. 가격이 비싼 편이라는 것이 단점이지만 푹신하고 편하다, 허리를 잘 받쳐준다, 삼 년 무상 에이에스가 좋다는 만족도 높은 의견들이 많습니다. 단점으로는 팔걸이가 고정형으로 높이 조절이 안 돼서 아쉽다, 가격대가 비싸서 고민이 된다 라는 점들이 있었습니다. 이. 제닉스 ARENA-X ZERO Chair. 게이밍 키보드, 마우스 등 게이밍 전문 브랜드로 게이머들 사이에 많이 알려진 브랜드의 의자입니다. 색상은 블랙과 레드 두 가지가 있으며 전체 메탈 프레임으로 튼튼한 내구성의 클래스 사 등급 가스 스프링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고품질의 피유 가죽과 피브이씨 가죽을 사용해 스크래치로부터 안전한 편입니다. 백팔십 도로 의자를 눕힐 수 있는 점도 큰 장점입니다. 폭신폭신할 정도의 쿠션감은 아니지만 허리와 목을 잘 받쳐줘서 편하다는 의견들이 있습니다. 십만 원 후반대의 가격이지만 고가의 의자에 밀리지 않는다는 의견들이 장점입니다. 단점으로는 새 제품 냄새가 난다, 팔걸이가 작은 편이다, 덩치가 큰 사람에게는 불편하다 라는 의견들이 있습니다. 삼. 에이픽스 게이밍 의자 지씨 이백일 에프알. 에이픽스는 게이밍 관련 가구, 기기 전문 브랜드로 업계에서는 인지도 있는 브랜드입니다. 기존의 에이픽스 의자들을 사용하고 있는 유저가 많을 정도로 호평을 받고 있는 게이밍 의자 브랜드 중에 하나인데요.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이천이십삼 년 새롭게 출시된 게이밍 의자입니다. 기존 버전과 비교해 팔걸이 각도 조절, 앞뒤 슬라이드, 팔걸이 폭 조절, 높낮이 조절이 가능하고 발판까지 추가되었습니다. 헤드 쿠션, 허리 쿠션, 프리미엄 헤드 쿠션이 포함되어 있는데 허리와 머리를 쿠션감 있게 받쳐줘서 편하다는 의견들이 많은 제품입니다. 백팔십 도 조절이 가능하며 발판까지 있어서 영상 시청 및 휴식 등을 취할 수 있는 것이 특징입니다. 고강도 강철 프레임과 cold 피유 폼 내장재를 사용하여 내구성을 높였으며 클래스 사 등급의 가스 스프링을 사용하여 안전성을 더했습니다. 장점으로는 얇은 쿠션감이라 바른 자세를 유지하기 좋았고 팔걸이, 등받이, 발받침 등 조절이 가능해서 개인 맞춤형으로 편하게 사용할 수 있어서 좋다. 헤드, 허리 쿠션이 편하다는 의견들이 있습니다. 단점으로는 바닥 쿠션이 커서 엉덩이를 뒤로 바짝 붙이면 키가 작은 분들이나 다리가 짧은 분들은 발바닥이 떠서 불편하다라는 의견들이 있습니다. 사.
EX퍼니처 카본체어 타입 투 UPDOWN 게이밍 의자. 이천이십삼 년 삼월 기준 누적 판매량 팔만 개 이상, 높은 만족도를 보여주고 있는 의자입니다. 색상도 다섯 가지 중에서 선택할 수 있으며 인체 곡선에 따라 머리, 등, 허리 부분을 삼 등분한 설계로 편안함이 강점이 제품입니다. 국내산 친환경 피유 원단을 사용해서 부드러운 촉감이 특징입니다. 라텍스 쿠션 방석으로 탄성과 보건력이 우수하여 오랜 시간 사용하여도 꺼짐이 없어 장시간 사용해도 최고의 편안함을 주는 게이밍 의자 추천 제품입니다. 팔걸이 높낮이 조절이 가능하고 등받이 각도 조절 최대 백삼십오 도까지 가능해서 편하다는 의견들이 있습니다. 허리를 잘 잡아주고 푹신한 쿠션감, 착석감, 부드러운 느낌이 좋다는 장점에 대한 의견들이 있습니다. 단점으로는 다소 높은 가격대라 고민이 된다, 인조가죽이라 오래 사용하다 보면 벗겨질 수 있다 등에 대한 의견들이 있습니다. 오. 타이탄 침대형 가죽의자. 침대형 의자 라인업 중 푹신함의 종결자라고도 불리는 편한 착석감의 게이밍 의자입니다. 프리미엄급 침대에만 적용되는 포켓 스프링이 적용되어 있어서 골반을 잡아주면서 엉덩이를 받쳐주는 편안함이 특징인 의자입니다. 백칠십 도까지 등받이 조절이 되고 발받침이 있어서 편하게 휴식을 취하거나 영상을 보기에 좋습니다. 헤드와 팔걸이 쿠션도 푹신한 소재로 되어 있습니다. 소파에 앉은 것 같은 편안한 쿠션감, 높낮이, 등받이 조절이 가능해서 편하고 좋다라는 장점에 대한 의견들이 있습니다. 단점으로는 인조가죽이라 벗겨질 우려가 있다, 땀이 찬다, 엉덩이 부분이 넓어서 키가 작은 사람에게 불편하다라는 의견들이 있습니다. 육. 린백 게이밍 의자 블랙 에디션. 게이밍 의자에 최적화된 디자인으로 편안함과 기능성을 갖춘 의자입니다. 강철 프레임으로 견고함을 갖췄고 포켓 스프링 방석으로 부드럽고 포근한 느낌을 더해줍니다. 고급 피유 가죽 원단으로 오염에 강하고 내구성이 좋습니다. 헤드 쿠션과 허리 쿠션이 있어서 머리와 허리를 잘 받쳐줍니다. 약 사십오 도 정도까지 등받이 조절이 가능하고 의자 높낮이 조절이 가능합니다. 가성비 좋은 제품이라 제품 리뷰도 많은 편입니다. 가격 대비 편하고 좋다라는 의견들이 있습니다. 단점으로는 내구성이 약하다, 팔걸이 높이 조절이 안된다 등에 대한 의견들이 있습니다. 이상으로 오늘은 게이밍 의자를 소개해드려 보았는데요. 편한 의자에서 앉아서 게임이나 업무를 하게 될 경우 기분이 좋아서 능률도 올라갈 테니 좋은 의자로 바꿔보시길 추천드립니다. 혹시 궁금하신 것들 댓글 달아주시면 최대한 빠르게 답변 드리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행복하세요.